아, 자, 코스트코에서 아, 배고파. 으아! 아, 코스트코 왔습니다. 먹는 거. 자. <laughs> 야, 풀떼기를 다 먹고 진짜. 뭐야 이거 왜 돌아가 있어. 아, 맛있겠다. 아, 배고파. 젓가락은 항상 가방에 넣고 다닙니다. 예. 아, 아우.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
음! 아, 게장. 아, 휴지 어딨지? 아유, 몰다. 먹고 닦아야지. 인성 문제 있어요. 그 뭐죠? 가짜 사나이를 오늘 새벽에 봤거든요. 가짜 사나이 투? 와, 씨. 대박이더라고요. 아니, 무슨, 그, 티저 예고편을 고몽인가? 그분이 이제 나레이션 그 했던 것도 봤는데, 와, 무슨, 포로 있잖아요, 포로. 뭐죠? 신문할 때, 취조할 때, 모든 감각을 차단시키고 막 그거 하는 게 있어요. 그걸 하더라고요. 약간. 아무튼 되게 깜짝 놀랐던 것 같아요. 그 눈 가리고 이제 귀에는 그 사이키 조명 막 틀고 막 반짝반짝거리게 하고 눈 가리고 포박하고, 근데 눈에는 안 보이고 깜빡깜빡 거리는 것만 잔상만 보이겠죠. 바닥에 비치든지 해갖고. 그리고 소리는 막 기괴한 소리 나가지고 뭐 그 상태로 몇 시간이고 막 있으면 멘탈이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하더라고. 포박한 다음에. 와, 씨, 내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 아, 그러니까 군인들 진짜 대단하다. 특수부대원들은. 야, 그런 훈련 하다니 진짜. 진짜 아무나 그거 하는 게 아니거든요, 진짜 그거. 멘탈 나가요. 어. 감각기관은 완전 컨트롤 해버리는 거기 때문에, 와, 뭐 관타나모 막 수용소 이런 데서나 테러범한테 그렇게 하고 하는데, 와, 근데 그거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진짜 우리나라에서 훈련을 그렇게 하는구나 보면서, 야, 저 유디티 뭐 이런 분들은 진짜, 진짜 그런 거는 인성에 문제가 진짜 있으면은 못 견딜 수밖에 없어요. 진짜 멘탈 나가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와, 그걸 훈련하더라고. 그러니까. 와, 그거 보면서 물 같은 거 이렇게 한 방울씩 떨어뜨리고 그러는데 그게 되게 차갑대요. 그게 그 감각기가 체온도 피부에 느껴지는 거. 그리고 일단 듣는 거는 막 기괴한 소리 나지, 막, 막 벽 긁는 소리, 막, 막 쇠 막 저거 하는 소리, 막 우장창창 하는 소리, 막 그런 거 한 시간, 몇 시간 막 틀어봐요. 그리고 피부에 느껴지는 건 물방울 한 방울씩 차가운 거 떨어지는 겁니다. 피부는 그렇고 눈에는 눈 가리고 바닥 무릎 꿇고 있는데, 그러니까 근육에서는 또 이게 조여오지. 아, 그럼 진짜 멘탈이 나갈 수밖에 없어, 진짜. 그 트라우마로 남거든요. 근데 그걸 하더라고. 와, 씨, 내가 깜짝 놀랐어.
아, 감각기관을 진짜 그냥 차단시켜도 독방 같은데 이제 그런 데만 넣어놔도 사람 멘탈이 나가는데, 아, 그걸 하다니까. 그게 이제 그걸 하면은 진짜 트라우마로 남을 거예요. 그게 남을 수밖에 없어요. 진짜. 아, 뭐 몇 시간 했는지 몇십 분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 물방울 떨어지는 거 그게 진짜 차가워요, 진짜. 그게 체온이 그렇게 느끼고, 그러니까 모든 감각을 통해서 고통을 주는 거예요. 그게 엎드리게 한다. 완전 바닥 배 깔고 누운 것도 아니고 그냥 웅크리고 있는 다음에 눈은 안대로 가렸지, 손은 포박했지. 그러니까 몸도 자유롭지가 않은 상태에서 근육에는 압축해오고 체온은 어 막 찬물 물방울 한 방울씩 떨어졌던 게 아닌 것 같아요. 막 샤워기 같은 걸로 좀 약하게 틀어놓은 것 같은데. 아, 그게 씨, 그럼 자기 자신과의 싸움 아니야, 그게. 그러니까 극한으로 몰아넣는 거. 아, 나 깜짝 놀랐어요. 그걸 하다니. 그냥 그런 훈련이 막 그냥 가짜 사나이 이기네 진짜. 진짜 <laughs> 존나 빡세게 한 것 같아 보니까. 와, 테러범들 취조할 때 아니면은 일단은 그냥 그 사실상 멘탈 나가게 하는 거니까. 와, 취조뿐만 아니라 그냥 알아서 내가 대화를 하고 싶게끔 만드는 거거든요. 그게 외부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 속에서 그래도 노출이 되면 사람이 다른 자극을 찾게 돼요. 그러니까 누군가의 대화를 통해서 한다든가 그런 건데, 그 개인 그 자아 객체 그거를 멘탈이 나가게 하는 그 진짜 와, 와, 그거를 할 줄 몰랐어요. 그래서 나중에 저거를 오픈한다고 하잖아요. 씨지브이에서 미공개 수위가 너무 높아서 그런 거 아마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특수부대 군인들이 진짜 와, 진짜 대단하구나. 와, 나는 그 다큐멘터리에서나 봤던 거, 뭐 아니면 서적에서만 그렇게 어떻게 하는지 그 시스템 그게 돌아가는 거 그렇게만 접했고, 그 전현직, 그러니까 전직 미국 군인들이 이렇게 얘기한 게 있어요. 살짝살짝. 다 얘기는 안 해요. 근데 그런 것만 봤는데, 와, 그거를, 그거를, 와, 그걸 보면서, 와, 충격이었는데, 가짜사나이 이기 티저 영상에 그게 나오더니, 아, 쇼킹했습니다, 쇼킹. 진짜. 어제 잠을 못 잤어요, 새벽에. 아, 한 세네 시간 잤나? 자긴 잘 잤네. 아무튼. 아, 깜짝 놀라갖고. 그건 진짜 멘탈이 나가요, 그거는. 온갖 감각기관에 고통을 주면서 통제해놓고, 그 옆에 훈련 진짜 독방 가도 완전 더 미쳐버릴걸요, 진짜 그거. 근데 여러 명 같이 하니까 내 옆에 동기가 있다. 동기를 생기게 하면서 그렇게 하는 것도 이제 목적인 것 같아요. 근데 말도 못하게 했을 거예요, 아마. 대신에 그냥 동기가 옆에 있다. 약간 옆에 있으면 체온 같은 게 그 공간의 체온을 통해서 숨 쉬는 그 소리, 그 정도만 살짝살짝 듣는 것만으로도 이제 위안이 되고 뭐 그 정도일 거예요, 아마. 와, 그렇게 하면 이제 가짜사나이 이기 겪으신 분들은, 그 한 방에 같이 있던 분들은 진짜, 그거 진짜 엄청난 그 동지애가 생길 거예요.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하면. 와, 내 옆에 누군가 있다. 그거 하나로 나 혼자 싸우는 게 아니라 내 옆에 누군가가 있다. 그걸로 이제 버티는 거예요. 그냥 머릿속에서 계속 되뇌이면서. 그리고 옆에 막 신음소리 나고 그러면 진짜 와, 마음 더 아프고. 근데 그거를, 그런 훈련을 같이 겪는다는 것 자체가 진짜 와, 우리나라 특전사 분, 분들이나 그런 분들뿐만 아니라 특수부대뿐만 아니라 진짜 와, 진짜 존경합니다, 진짜. 와, 나하고 생각도 못했어. 그런 훈련을 했어요. 진짜 테러범 이렇게 해갖고 하는 거나 그런 거나 그런 걸 하다니. 와, 씨. 그거 진짜 그 교관들이 말하는 한마디 한마디가 다 뜻이 있어요, 보면은. 그런 식으로 사람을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인성 문제 있어. 그러잖아요. 너 인생 문제 있어 이러면서 진짜 인성에 문제가 있으면은 막 그거를 아유, 고칠 수가 없지. 동기의 동료의 그런 거 또 없으면서 그걸 버틸 수가 없을 거예요, 진짜. 전혀. 야, 진짜 대단해. 와, 그냥 그런 걸 <laughs> 훈련을 할 줄은 생각도 못 했거든. 진짜 대단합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짜 사나이 이기는 진짜.
저희 코스트코에서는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을 위해 모든 코스트코 내에서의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와, 나 그거, 와, 씨.
미착용 시 출입이 제한되오니 마스크 착용에 많은 협조 부탁드리며 마스크는 코와 입을 가려 쓰도록 올바른 착용을 당부드립니다.
와. 그리고 재밌는 거는
또한 푸드코트에서 구매하신 음료 및 모든 상품은 테이크아웃 상품으로 매장 내 취식이 불가하오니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홍구 있잖아, 홍구. 그분이 게이머신데 <laughs> 처음에 이제 그 첫날 가서 입소한 다음에 잠자기 전에 이렇게 스트레칭 하시다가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코스트코에서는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을 위해 모든 코스트코 내에서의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그 무슨 뭐죠? 무슨 볼 같은 거 이제 고무공 같은 거 올려놓고 이제 막 이렇게 마사지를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야,
미착용 시 출입이 제한되오니 마스크 착용에 많은 협조 부탁드리며 마스크는 코와 입을 가려 쓰도록 올바른 착용을 당부드립니다.
아, 스타크래프트를 연상시킨 동작을 하고 있어요. 드라군을. 그리고
또한 푸드코트에서 구매하신 음료 및 모든 상품은 테이크아웃 상품으로 매장 내 취식이 불가하오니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걸 찾더라고요, 중간에. 좀 아픈 거니까 파스. 케토톱. 야,
감사합니다.
역시 그런 것도 연상을 시키고, 마지막에 보니까 엔딩 뭐 크레디트 이렇게 나올 때 협찬 이렇게 그냥 케토톱이 나오더라고. <laughs> 큰 그림인가? 음. 역시 진짜 아, 군인분들 케토톱 많이 하니까 아마 아프고 이러니까 그걸 많이 붙이셔갖고 그랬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야, 그 진짜 대단합니다. 홍구의 이중 복선, 어. 케토톱, 그리고 드라군. 야, 난 게 프로게이머다, 스타크래프트다, 이런 걸 연상시키게. 아. <laughs> 그리고 첫 화밖에 못 봤지만 윽박, 와, 진짜 진짜 대단한 분인 것 같아요. 아니, 그 자기 막 쓰러져 있는 사람 막 챙기면서 막, 네.
아, 진짜 중간에 바닷물 먹고 막 토한 다음에 다시 또 막 가고 막 그걸 또 모래를 또 덮었어요. 그냥. 자갈을. 그런 사람 온데 저기 복귀가 다시 대열 들어가가지고 저거 하고. 와, 진짜 대단한 사람. 최고다. 윽박이 진짜 괜히 최고가 아니야. 진짜 최고야. 야, 진짜 가짜 사나이 이게 진짜 와, 진짜 대단하다. 그 생각밖에 안 듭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를 했잖아요. 그 단어 선택 이런 거나 문 그렇게 단어 문장 이런 거를 다 통해서 뭐 인성 문제 있어 뭐 이런 걸 통해서 사람을 만들어 간다고요. 제가 그거를 어떻게 언, 언제 그걸 느꼈냐면은 미군 부대 있을 때 그 영향이 있어요. 다 보면은 단어 선택이나 이런 거였고 그 과학적으로 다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이게 미국이 전쟁이 워낙 많으시니까 어떤 적, 적군, 이제 opponent, enemy 뭐 이렇게 꼭 이게 아니고 opponent 뭐 enemy 아무튼 우리나라로는 적군 사살 했다, 쏴 죽였다 이러면 그런 거랑 무력화됐다 느낌이 완전, 완전 다르죠. 그 미군들이 전쟁이 워낙 많이 치르니까 그런 걸 연구하다 보니까 단어 선택을 내가 이제 군인으로서 군인 솔저 한 명 한 명이 도덕적인 어떤 그런 guiltiness 뭐라 그러지, 죄책감이나 이런 거를 전혀 못 느끼게 neutralized라는 그런 단어를 씁니다. 중립화됐다, 무력화됐다. 그러니까 enemy down 뭐 이렇게 하든지 이게 내가 쓰러져서 바닥 뭐 저기 그렇게 한다든지 아니면은 다운됐다 한다든지 아니면 neutralized 그런 단어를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중립화됐다, 무력화됐다. 그러니까 극성을 가지고 있는 게 그게 없어졌다 그런 거죠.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우리 편으로 하여금 도덕적인 책임감을, 책임감이나 좀 그런 걸 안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영어로 그냥 killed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내가 살인을 한 건가? 뭐 이러면서 주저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걸 neutralized라고 단어를 해버리면은 그런 죄책감에서 어떤 정신적인 문제에서 되게 자유롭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단어 선택 하나하나가, 그러니까 war machine이라고 하잖아요. 군인들을 보면은 미국에서 war machine, 이제 싸우기 위한 태어난 기계들, 진짜 싸움, 전쟁하는 기계들이라고 그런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다 오랜 연구를 거쳐서 만들어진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다 찾아보고 하니까 역사 같은 걸 보든지. 그래서 수많은 전쟁 경험과 데이터, 그런 사건 사례들을 보면서 군인들을 어떻게 만들어가나, 그게 참 저겁니다. 그래서 군 전역한 사람들이, 미군 친구들이 그런 환경에 있다가 전역을 하면은 되게 심리적으로 굉장한 저걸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보니까 그냥 단어 선택이나 그런 거를 전쟁터에 갔다가 그런 걸 통해서 거기에 익숙해져 있다가 현실, 그러니까 민간 세계로 오면 civilian life, 이게 민간인이 돼서 있으면은 세상이 너무 다른 거예요. Civilian world 뭐, 뭐 이렇게 라이프 이게 되게 다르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인지 장애가 많이 온대요. 왜냐면 그런 단어를 쓰고 거기에 익숙해져 있다가 일반 사회는 이제 다른 사람과 저거 하는 socializing이나 아니면 그런 게 있잖아요, 보면은. 근데 군대는 되게 급박한 상황 속에서 신속하고 저렇게 뭐 해야 되고 신속하게 대응하고 또 플랜을 짜고 이렇게 하고 압박감이 있고 이렇게 하는데, 일반 군대에서 나오면 그 미군들은 실제 전쟁터를 많이 가잖아요. 그럼 그렇게 있다가 일반 사회에 오면은 단어 자체가 달라버리니까 인지 부조화가 엄청나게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거기에다가 어떤 군대에서만 있다가 군대에서만 있으면은 이제 뭐, 뭐, 뭐 저런 걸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뭐 가스비, 뭐 차량 기름비, 기름비는 내, 내긴 내겠죠. 자기 차 있으면. 근데 파병 갔다가 뭐고 막 다 오면 전기세 안 내고 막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 분리돼 있다가 일상생활로 돌아가면 그런 것 자체가 되게 엄청나게 스트레스래요, 스트레스. 그게. 그것도 그렇고 단어 부-, 사용하는 단어들, 만나는 사람들이 다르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때문에 인지 부조화가 일어나고 엄청난 충격을 겪으면서 그게 되게 장애로 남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아, 참 실제로 그래서 자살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보면. 그래서 그런 위기를 겪는 사람들도 많고, 군대에서 보면은 되게 유순하게 잘 지내다가 되게 쿨하게 잘 지내다가 전역하고 나면은 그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보면. 미군 같은 경우. 제 친구들 중에서 그런 위기를 많이 겪은 친구들도 있고 해서 참 어떻게 보면 진짜 나라를 위해서 되게 많이 희생한 사람들인 것 같아요. 보면. 아, 진짜 가족이랑 떨어져서 그렇게 생각하고 참 그 아무 특히나 우리나라는 이제 징병국가, 징병제이기 때문에, 강제 징병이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지만, 근데 물론 우리나라도 부사관이나 아니면 이제 장교 과정으로 이렇게 지원해서 하시는 그게 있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자기 선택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 하는 게 아니라 그 다른 걸 할 수 있는데 다른 여러 길이 있는데 그렇게 선택을 한 거기 때문에 참 그 선택에 대해서 되게 우리나라도 나중에 모병제가 되면은 또 물론 지금도 많이 존중을 해야 되지만 그런 선택을 하신 분들, 또 장교 부사관 이분들에 대해서 되게 존경해야 되는 거 맞는 것 같아요. 물론 사병분들도 마찬가지고. 음. 와, 아니 되게 충격 먹었어요, 그거 보면서. 그걸, 그 고문이거든, 고문? 야, 그걸 겪다니 진짜. 체온은 떨어지지, 되게 춥지.
몸을 웅크리고 있으니까 근육은 수축이 일어나니까 아프지. 쭈그리고 있으니까요. 웅크리고. 눈에, 눈은 가리고 있는데 밖에 사이키 조명 터지니까 뭐 까만 거에서 이제 번쩍번쩍이니까 바닥에 비친 거 그것도 충격이고, 소리는 기괴한 소리 나지. 그러니까 온갖 감각기관을 차단시킨 상태에서 그냥 내 옆에 동기가 있다, 그거 하나만 가지고 버티는 거 아니에요. 그냥 자기 자신과 싸움하면서 말도 못하게 할 거고. 와, 그렇게 하고 취조를 따로 하는지 모르겠어요. 취조를 취조를 그렇게 하다 아마 따로따로 한 다음에 취조를 제가 저기로는 취조를 따로따로 한 다음에 복도나 이런 데서 언뜻 마주치게 하면은 그렇게 하면서 의심의 감정이 들게 하거나 이렇게 하면서 약간 그런 식으로 해서 심리 공작을 해서 어? 저 새끼 부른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나의 동기가 부른 거 아닌가 그러면서 멘탈을 나가게 한다든지 아니면 그런 식으로 해갖고 자발적으로 이렇게 하게끔 유도하는 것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까지는 아마 안 했을 거예요. 할 수가 없지. 같이 뭐 이렇게 막 특수한 임무를 갖고 한 게 아니라 며칠 모이고 한 거기 때문에. 근데 진짜 정보를 캐내려고 하는 게 없기 때문에 뭐 그런 것까지는 안 했을 거예요. 근데 와, 그게 진짜 그, 그 프로그램 자체가 동료애를 키움으로써 이제 성숙되게 하는 뭐 그런 거잖아요, 보면. 그러니까 그런, 그런 것까지는 안 했을 텐데, 텐데 아, 그걸 일반인이 겪는다는 거 보면서 와, 나 깜짝 놀랐어요, 진짜. 그거 우리나라에서 그런 식으로 훈련하는 것도, 그런 훈련 과정이 있다는 것 자체도 되게 놀랐고, 야, 진짜 대단합니다. 그런 게 다 실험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사실. 실험실에서. 그걸 몰아붙이는 거죠. 꼭 실험실이라고 해서 막 그, 그런 게 아니라도 그 데이터를 얻는 방법은 여러 개가 있거든요. 근데 진짜 와, 엄청납니다.
저 그 traumatizing, 뭐 트라우마를 안기는 거 아니에요. 그걸 하다니 진짜, 야, 그걸 또 겪고, 야, 다른 어떤 훈련보다도 멘탈 나가게 하는 그게 진짜 엄청난 것 같습니다. 그건 아마 수위 조절 돼갖고 거기서는 아마 그렇게 많이 안 나올 거예요. 근데 막 옆에 동기가 고통스러워하는 신음 소리나 이런 거 들으면 같이 고통스럽거든. 그게 그게 진짜, 아, 나 그 일반인한테 그걸 하다니 진짜 진짜 아니 그런 일반인한테 한 게 뭐 동의서 쓰고 한 거겠지만, 근데 우리나라의 그런 과정이 훈련으로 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와, 진짜 우리나라 특수부대원들 진짜 대단한 분들이 진짜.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코스트코에서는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을 위해 모든 코스트코 내에서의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착용 시 출입이 제한되오니 마스크 착용에 많은 협조 부탁드리며 마스크는 코와 입이 가려지도록 올바른 착용을 당부드립니다.
아, 진짜 대단한 분들.
우리 측의 코스에서 구매하신 음료 및 모든 상품은 테이크아웃 상품으로 매장 내 출시가 불가하오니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 먹었네. 먹다 보니까 한 삼십 분 정도 됐는데요. 아무튼, 아, 먹방하면서 풀떼기를 먹었어요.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풀떼기.
저희 코스트코에서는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을 위해 모든 코스트코 내에서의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아, 난 그거를 아무튼 그게 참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미착용 시 출입이 제한되오니 마스크 착용에 많은 협조 부탁드리며 마스크는 코와 입이 가려지도록 올바른 착용을 당부드립니다.
진짜 존경합니다, 진짜. 와, 야, 근육은 압박해오지. 물 떨어지니까 한 방울씩 떨어지는 그것도
또한 치부 코스에서 구매하신 음료 및 모든 상품은 테이크아웃 상품으로 매장 내 출식이 불가하오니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수건에다가 얼굴 가려놓고 물 한 방울씩 떨어뜨리는 그런 것도 있고 한데 그런 것까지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진짜 와, 씨, 그런 걸 훈련을 과정에 놓다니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진짜, 진짜 무섭습니다, 진짜. 와, 정말 그런 거를 겪고 진짜 강철 인간이 된다는 것도 진짜 대단한 분들이고, 아, 군인 분들 진짜 존경합니다, 진짜. 예. 아, 아, 진짜 오늘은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